아, 국민의힘에서 정치 보복이라고 하소연을 해대니까 이 괘씸함을 느낀 국민께서 기어이 옛 일을 끄집어내셨습니다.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아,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국민의힘 의원 예순일곱 명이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라면서 이 서약서에 서명한 일이 어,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명단에 이 김선교 의원 이름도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아, 대한민국 헌정사에 불행한 일이 더 발생하지 않길 바란다, 바랍니다만 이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국민께 드린 이 약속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정치 보복, 어, 이 말이 요즘 국민의힘 의원들 사이에서 유행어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 종점 변경 특혜 의혹과 관련해서 어, 출국이 금지된 김선교 의원이 그제 어, 칠 일이죠. 기자회견을 열고 명백한 야당 탄압이고 수준 낮은 정치 보복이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어제는 김건희 특검팀이 윤상현 의원 사무실을 압수수색했는데요. 어, 관련해 국민의힘 송, 송언석 원내대표가 압수수색을 강행하는 것은 전형적인 정치 보복이다라고 발언을 했습니다. 어, 참 편리한 주장이죠. 특검의 수사를 정치 보복, 이 네 글자로 규정을 하고 우기면 그동안 있었던 의혹들이 전부 없던 일이 됩니까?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이십 대 대선 당시 여러분이 만든 명언입니다. 특검 수사에 성실하게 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나중에 모든 진실이 밝혀졌을 때 그나마 조금이라도 덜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라는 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변명이 길어질수록 곳곳에서 허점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아, 김선교 의원은 기자회견에서 고속도로 노선이 원안이건 변경안이건 김건희 땅이 있는지 알지 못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요. 윤석열의 장모 최은순에게 허가를 이렇게 잘 내준 김선교 의원이 김건희 일가 땅이 있었다라는 것을 몰랐다고 우기면 누가 믿어주겠습니까? 변경된 종점안은 김선교 당시 군수가 무리해서 만든 남양평 아이씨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그 아이씨를 지나면 김건희 일가가 사업을 벌이고 또 김선교의 양평군이 허가를 내준 공흥지구로 연결이 됩니다. 그런 큰 그림의 설계도는 김선교 양평군수 재임 기간이었던 이천십팔 년 작성된 이공삼공 양평군 기본계획에 이미 제시돼 있었습니다. 돌고 돌아 김건희고 또 돌고 돌아 김선교인데 이래도 모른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어, 저는 이 문제를 오랜 기간 파헤쳤던 입장에서 솔직히 이 특검이 원희룡 전 장관에 의해서 김선교 의원을 출국 금지시켰을 때 특검이 맥을 제대로 짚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아울러 압수수색을 당한 윤상현 의원은 어제 입장문을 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선 이후 다시 압수수색까지 하는 것에 대한 의도와 이유를 잘 모르겠다. 이 상황에서 대선을 언급하는 윤상현 의원의 의도와 이유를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선에서 낙선한 이재명 당시 대통령 후보도 같은 심정이었을 텐데 이제 역지사지가 좀 되십니까? 하지만 윤상현 의원의 상황은 낙선한 사람에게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뒤집어 씌우기 위해 먼지털이식 수사를 받아야 했던 이재명 대통령의 그 억울한 처지와는 근본적으로 다르다라는 점을 명확히 해둡니다. 국민의힘에서 정치 보복이라고 하소연을 해대니까 이 괘씸함을 느낀 국민께서 기어이 옛일을 끄집어내셨습니다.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아, 지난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일 국민의힘 의원 예순일곱 명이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겠다라면서 이 서약서에 서명한 일이 어, 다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명단에 이 김선교 의원 이름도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아, 대한민국 헌정사에 불행한 일이 더 발생하지 않길 바란다, 바랍니다만 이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국민께 드린 이 약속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밀라노에 출장을 간 오세훈 서울시장에 대한 이야기 저도 짧게 한마디 덧붙이겠습니다. 아, 밀라노에서 케이뷰티 그리고 케이패션의 매력을 전파하고 있다더니 느닷없이 현지 기자 간담회를 통해서 국민주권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삼십조 원이 넘는 추경을 하고 이십조 원 가까이 시중에 풀겠다는 정부를 보면서 과연 부동산 가격을 지킬 수 있을지 우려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 말도 좀 이해가 잘 안 되는데요. 아, 부동산 가격을 지킨다라는 것, 정확하게 무슨 의미로 이야기를 한 것인가요? 그간 오 시장의 행적을 밀어보면 이미 천정부지로 뛰어있는 이 부동산 가격의 고점을 사수하겠다, 이런 의미로 읽히는데 맞습니까? 어, 좋습니다. 의도에 어쨌든 오 시장은 국민주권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비판할 입장이 못 됩니다. 아, 앞서 전현희 최고위원께서도 말씀하셨지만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무작정 해제해버려서 이 서울 집값이 폭등하는 소위 황소시장, 이 불장의 도화선을 당긴 장본인 아니겠습니까? 오 시장이 불을 붙인 서울 부동산 거래시장은 국민주권정부의 가계부채 대책 발표 이후에 이 조정 국면에 접어든 상황입니다. 비판을 하려거든 현실을 정확히 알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시장이 그토록 자랑하는 신통기획도 도입 오 년 차에 접어들었지만 실제 착공은 두 곳에 불과하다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서울시장으로서 관내 부동산 상황에 대해서는 국민 앞에 겸허히 반성하는 모습이라도 연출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서울은 큰 고충을 겪었습니다. 백십팔 년 만에 기록적인 폭염에 이어서 폭우가 쏟아져 곳곳이 침수가 되었습니다. 오세훈 시장께서는 밀라노 여행 그만하시고 이제 그만 귀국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